아니, 이거 진짜 너무 황당해가지고 어젯밤에까지도 젊은 친구들 계속 문자를 보내는 걸 보면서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싶었는데 역시 밤사이에 그냥 뭐 정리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엄벌 처할 거야.
정말 아뜨거 한 거죠.
엄정 엄정 수사할 거야.
예.
이재명 대통령도 휴가처에서 쉴 수가 없어.
왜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주식 갖고 장난치면 패가망신시킨다는 얘기를 해놨는데 딱 주식 갖고 장난을 심지어 이 양반이 이재명 대통령 그 대선 때 상황실장인가 뭐 했었죠.
엄정 수사. 네.
상황실장하고 지금 그렇게 저 뭐 사법개혁과 검찰개혁 한다는 그 관할 저 상임위원회가 법사위원회잖아요.
그러니까요. 네네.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까지 떡 정청래 대표 후임으로 떡 맡겨놓은, 그리고 사선의 중진이고 이런 양반이 그냥 아주 대통령의 그 패가망신시켰다고 그냥 말이 아직 채 식기도 전에 대통령이 그냥 정말 뺨을 한 대 때린 셈이 됐어요.
그러니까. 네네. 맞아요.
너무 당혹스럽죠.
저희 패가망신, 진짜 패가망신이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법조님, 이거 만약에 이제 유죄를 받으면 의원직 상실 이렇게 갈 수 있는 건가요?
실형이 나오면요.
네.
집행유예 이상.
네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함께 보시면서 계속 이야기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불법을 저질러서는 돈을 벌 수 없다. 불법을 저질러서 돈을 벌면 몇 배 다 더 물어내야 된다. 엄청난 형벌을 받게 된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장난을 치다가는 패가망신한다. 라는 걸 확실하게.
와, 무섭겠는데요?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서 아주 중요 공직자, 나 국회의원 같은 사람이 저렇게 주식 거래하는 것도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장난치는 거죠.
네.
그렇죠.
장난치는 거죠.
그 다음에 대통령이 저렇게 말씀하실 때는요, 전제가 있는 거예요.
네.
어떤 전제가 있느냐? 대한민국 사람들은 뭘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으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 또 지금 사실 강남 집값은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런데 대통령은 앞으로 그 대한민국에서는 민주당 정권 하에서는 여러 번 그 실패가 있긴 했지만 적어도 이재명 민주당 정권에서는 부동산 가지고는 돈 벌지 못한다.
그렇죠.
대신에 돈을 벌 수 있는 곳은 어디냐? 투자처는 어디냐?
주식.
그게 주식이다.
예, 자본시장으로 한다.
그래서 너도 나도 주식에 투자를 해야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오르는 거잖아요.
예.
투자한 사람이 많아져야 볼륨이 커지고 그래야지 3천이 4천 되고 4천이 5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물을 흐리는 사람들로 인해 가지고 그렇게 주식 시장이 망가지게 되면 그러면 내가 바라는 것과는 정반대가 되니까 그런 사람들 일벌 백계로 내가 처벌을 하겠다.
예.
아주 따끔한 맛을 보여주겠다.
네.
저런 취지로 말씀하신 걸로 전 이해를 하는데
예.
그럼 이분 진짜 패가망신 될 수도 있겠네요.
드디어 걸렸어요. 한 명이 딱
예.
네네.
걸렸는데 걸리지 말 사람이 걸린 거야.
아, 국민의힘도 아니고 민주당 게다가 사선이고 상황실장
그러니까요.
법사위원장이고.
했고 어떻게, 네.
만약에 지금 뭐 그 야당의 무슨 아주 그 고위 그 당직을 맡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 이렇게 주식하다가 딱 걸렸다.
게다가 남의 이름으로.
그렇죠. 그랬으면 그냥 아주 작살을 냈을 텐데
그렇죠.
네.
지금 그게 아니라 굉장히 지금 그래가지고 이 수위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아마 지금 휴가 가서도 머리가 지금 뜨끈뜨끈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지끈지끈. 예.
아유, 저라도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네. 자, 개미 골수를 빨아먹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예.
저는 <laughs> 아니, 왜, 아니, 우리 개미 다 힘들잖아요, 사실. 뭐 양도세 뭐 기준 뭐 어떻게 한다고 해가지고서는 금요일 날 또 블랙 프라이데이 되고 막 난리 났었잖아요.
아니, 그렇지 않아도 그 양도세 블랙 프라이데이고 양도세 50억에서 10억으로 양도세 대주주 기준 낮춘다는 것 때문에 정말 개미들이 제가 계속 이 표현 쓰지만 자 부동산 이제 자본시장 주식으로 돈 벌게 해줄게.
네. 그죠, 그죠.
일로 와, 일로 와. 자, 아 진짜 와, 올라가잖아.
그죠, 와. <laughs>
자, 5천 만들 거니 걱정하지 마. 근데 뒤통수에서 그냥 빡 때린 거예요, 진짜.
이렇게, 그쵸. 아니야, 개미를 핥아먹은 거지, 핥아먹은 개미 할게.
개미들이 뒤통 안 다 먹고, 예, 그래가지고 뒤통수 맞아갖고 얼얼한데 어쭈 집권당에 <laughs> 법사위원장은 지금
이렇게, 네. <laughs> 야, 너네 정보 없지, 정보 없지? 나 정보로 다 해! 해가지고 뭐 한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차명거래로 내 재산은 4억밖에 안 돼 이러면서 차명거래로 하는 거가 딱 걸리니까 제가 볼 땐 이게 분노가 원래 이런 상황이 아니었을 때 이런 일이 터진 것보다 훨씬 언필층 1,500만 개미 투자자들 가슴이 정말 불을 지른 것 같아요 지금.
네. 아, 개미 골수 빨리는 느낌, 진짜 이거, 이런 느낌?
그러니까 야.
와.
개미가 골수가 있어요.
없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없는 것까지 빨아먹는 그런 느낌이 든다? 거의 뭐 이거는 아니었어요, 정말.
아. 그리고 이춘석 의원께서 보니까 차명거래 문제점을 아주 정확히 알고 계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그 예전에 우리가 정말 탄핵 국면에서 여러 번 얘기하고 했던 이미선 헌법재판관이 예, 그 후보자 청문회 당시에 자 이렇게 일가를 하셨어요.
변호사는 맞아, 변호사는 또. 그러니까 이미선이야, 이름도, 그죠? 네. 네.
이춘석 의원님 말씀입니다. 후보자의 남편이 주식을 했지만 후보자도 주식 명의를 빌려준 부분에 대한 책임이 분명히 있다. 왜냐하면 그 이미선 재판관이 뭐 내부 정보 아니 그리고 또 이유정 헌법재판관 청문회 때도 이런 얘기를 했대요. 내부 정보를 취득한 것으로 의심될 경우 이로 인한 수익을 사회에 환원해야 한다. 이런 취지의 얘기도 했었다는 거예요.
아.
그다음에 또 이춘석 의원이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 보면 현금 자산의 90%가 넘는 금액 15억 원을 주식에 투자했다. 이것도 납득하기가 어려울 뿐 아니라 단기간에 그렇게 이익을 남기면 뭔가 내부 정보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오해의 소지도 있다. 일정 부분이라도 사회에 환원시켜 대한민국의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할 수 있는 당당한 모습을 보여주셔야 국민들이 공감한다. 아주 이 정말 차명 거래하면 안 된다, 내부자 정보 확보하면 안 된다, 증시라는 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정확히 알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알고 계세요.
왜냐면 예.
사회에 환원시켜라.
그러니까 야, 제가 볼 땐 이분은 뭐 차명 거래한 수익이 얼마나 나는지 모르겠지만 이 돈보다도 본인이 사회에 환원될 것 같아요.
네. 수익금을.
이렇게 하다가 그냥 크게 사회에 환원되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왜냐면 지금 국민들이 분노의 이 정말 이 수위나 분노의 이 격단성 정도가 굉장히 커요.
네. 아, 이게 진짜 이게 힘 빠진다니까요.
맞아요.
저도 좀 주식을 배워볼까 했는데 정보 있는 사람 어떻게 이겨요.
맞아. 그러니까.
그냥 축 처지는 거죠.
예.
이 와중에 우리 이초코 아빠님께서 개미핥기가 너무 웃긴다고 하면서 슈퍼챗을 주셨는데, 아, 그냥 슬픔을 기쁨으로 승화하는 게 우리 민족 아니겠습니까?
근데 개미핥기는 사실은 안철수 의원이 <laughs> 이번에 지난 그 금요일 날 블랙 프라이데이 되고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이 휴가 가신 걸 놓고 이재명 대통령은 개미핥기 대통령이다 해서 상당히 히트를 쳤던 고 지적재산권은 지금 개미핥기는 안철수 의원한테 좀 있다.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안철수 의원님에게 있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